빰빠밤빰빰빰빰 빰빠밤빰. 아, 그 액정 타블렛은 두 가지 있잖아요. 신틱도 있고 그 저기서 나온 거 있잖아. 그 그거 그거 거기서 나온 거 하나 더 있잖아요. 근데 저는 그냥 와콤 타블렛 신틱 이십이 에이치디? 몰라. 저기 칠감님이 더 아실 거예요, <laughs> 저보다. 전 잘 몰라요. 저는 제가 뭘 쓰는지 잘 모르고요. 매니저한테 물어보시면 매니저가 알려주실 거예요. 아, 저는 되게 그냥 그런 느낌이에요. 학교에서 이거 쓰다가 어? 좋네. 나 이거 살래. 아, 나 이거 어떻게 샀는지 기억나. 크리스마스에 갑자기 외주가 들어왔는데 크리스마스예요. 그래서 이제 집도 아니야. 집도 아니고 지금 딴 데 갔어. 집 근처에 없어. 이제 시댁에 가 있는 거죠. 시댁에 가 있는데 시댁이 엄청 멀어요. 슝 저쪽 멀리 있는데 컴퓨터도 컴퓨터 이제 타, 그 노트북? 맥북밖에 없고 그래서 맥북은 있는데 그림 그릴 수 있는 상황이 아닌데 외주가 들어온 거야. 근데 외주가 가격이 어마어마한 금액을 제시를 한 거야. 그쪽에서. 도저히 거부할 수 없는 금액. 그 금액이면 지금 신틱을 하나 사도 괜찮을 정도의 금액이었어. 그래서 그러면 우리가 지금 당장 신틱을 사자. 지금 당장 신틱을 사자. 그래서 <laughs> 시댁에서 시댁에서 신틱을 사서 바로 사서 노트북에 노트북에 연결해가지고 그날 크리스마스 당일날도 밤새면서 그게 급했어요. 되게 그쪽에서 커미션이 너무 급해서 와, 이거는 지금 당장 최대한 빨리 빨리 해야 된다. 그래가지고 금액이 큰 거였거든. 그래서 크리스마스고 뭐고 그냥 밤새면서 작업을 했어. 그래놓고 작업을 끝내놨어. 근데 그쪽에서 돈을 안 주는 거야. 안 주는 거야. 금액을 약속을 해놓고 안 주는 거야. 우리가 그렇게 삼 주를 거의 미친 듯이 일했거든요. 금액을 우리가 그때 언제 받았지? 일 년? 이 년? 이 년. 이 년 후에 받았어요, 결국에. 계속 쪼아대서. 준 다음에 왜 안 줘? 야! 야! <laughs> 야! <laughs> 고소한다. <laughs> 야! 경찰 부른다. 이랬더니 계속 아, 줄게. 준다니까요. 줄게요. 지금 이렇게 해요. 이렇게 해요. 아, 저 그래서 그 이후에는 백 퍼센트 무조건 이제 금액이 크면 클 때도 그 절반? 오십 퍼센트 받고 하고 아니면은 전액 선불 다 받고 해요.
그래서 <laughs> 내놓으라고! 내놓으라고! 그래서 이 년 동안 쪼았더니 이 년 후에 줬어요. 이 년 후에. 이 년 후에. 이 년 후에 줬어요. 그래서 우리가 되게 뭐라 그랬었는데 어쨌건 받았어요.